내가 방해하지 말라 그랬지.
우리 예서가 니들 판으로 들어왔다고.
야, 너 여기 들어온 진짜 목적이 뭐냐?
원하는 만큼 날개를 달아준다고 했었죠. 이 공유체가 되길 원합니다.
계획을 당겨야 되겠다. 준비해 놓겠습니다. 최학구. 뭐? 최 사장 이름이 최학구라고.
굉장히 뜨겁지. 지통령 진짜.
출발하시죠. 최학구 있어. 어때요, 검사님? 꼭 시켜. 이번엔
살릴 사람 반드시 살리고 죽일 놈은 반드시 죽일 겁니다.